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땅콩이랑 꽃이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우리 땅콩이 얘기 한번 해보려고 영상 짧게 올렸답니다. 음, 겨울이면 참을 수 없는 향기죠. 예, 바로 군고구마를 굽고 있답니다. 아, 우리 땅콩이 고구마 있는 냄새만 나면 아주 아주 난리가 난답니다. <laughs> 저렇게 쳐다보는 모습 보세요. 빨리 달라고. 어, 아직 익으려면 한참 더 기다려야 되는데 벌써부터 저렇게 난립니다. 아주 아련한 표정도 짓는답니다. <laughs> 귀여워 죽겠어요, 아주. 어, 저 옆에서는 손이 안 닿으니까 저 소파 위에 올라간 거 보세요. 저 높은 데서는 이렇게 손이 닿을까봐 소파 위로 올라가서 손으로 막 이렇게 만지려고 난리가 난답니다. 저 손 보세요, 손. <laughs> 어, 우리 땅콩이 근데 관절이 좀 안 좋아서 저렇게 좋아하는 고구마도 잘 못 먹인답니다. 어, 선천적으로 관절이, 예, 내년 봄에는 아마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맛있게 먹는다고 우리 땅콩이 어, 고구마 먹는 모습은 영상으로 못 찍었답니다. 너무 아쉬워요. <laughs> 저 손 보세요, 손. <laughs> 귀여워 죽겠어요. 밥 먹여달라고 시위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이때는 여름인데 <laughs> 엎드려서 아주 먹여달라고 시위를 하고 있어요. 아, 가끔 한 번씩 저렇게 밥그릇 앞에 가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앉든지 이래 엎드립니다. 그러고는 밥그릇을 보면서 막 짖어요. <laughs> 먹여달라고. 손맛을 아는 우리 땅콩이죠. <laughs> 음, 우리 땅콩이가 제일 좋아하는 고순이 인형 옆에 놔두고 저렇게 먹고 있답니다. 손으로 주다가 저렇게 먹으라고 밥그릇을 갖다 주면 안 먹어요. <laughs> 다시 손으로 주면 저렇게 먹는답니다.
아니, 물 아니야?
아우, 밥도 덜 먹었는데 물 준다고 <laughs> 물 치우랍니다. 아주. <laughs> 어, 우리 땅콩이가 아기 때부터 우리 집에 왔을 때, 어, 한번 파양을 당하고 오 개월쯤에 우리 집에 왔는데 입이 굉장히 짧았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사료를 물에 불려도 주고 손으로도 저렇게 먹여주고 그랬답니다. 그때 기억이 이렇게 있는지 한 번씩 간혹 저렇게 먹여달라고 한답니다. <laughs> 싫으면 또 절대 안 먹어요. <laughs> 땅콩 맛있게 먹었어? 아유, 이뻐. 아우, 이뻐. <laughs> 어, 우리 땅콩이는 배추도 너무 좋아하고요. 어, 알러지가 약간 있는 것 같아서 이것저것 간식을 많이는 못 먹인답니다.
땅콩.
그래, 배추도 좋아하고 닭가슴살 삶아서 가끔씩 주고요.
땅콩? 땅콩 손? 손.
<laughs> 간식 없는 거 다 안다고 저렇게 시큰둥하게 <laughs> 대충대충 한답니다.
손. 쪽 손. 코? 코? 손. 손. 저쪽 손. 손. 손.
아, 빨리 먹고 싶은데 자꾸 시켜요, 언니가.
땅콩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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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손. 먹고 싶어? 빨리? 응? 먹어.
우리 땅콩이 생일날 언니가 만들어준 케이크랍니다. 어, 케이크에 초 꽂고 불도 켜고, 예, 생일 파티하고 저렇게 맛있게 먹었답니다.
정말 그냥 다 이뻐요. 우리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. 에휴, 귀여워. 먹는 소리도 너무 예뻐요. 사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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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각. 음, 우리가 물을 마시고 이렇게 옆에 놔두면 꼭 컵에 있는 물을 마신답니다.
이제 헬멧, 헬멧 꼭 쓰고 그다음에 장갑, 장갑. 네, 신호 위반할 때 사고가 많이 나서.
아유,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어, 손으로 사료를 먹여주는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거는 정말 간혹 가다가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해주고 있답니다.
다 먹었어.
<laughs> 밥 다 먹었는 거 확인하고 나서 <laughs> 예, 물을 주니까 <laughs> 그제서야 물을 저렇게 마셔요. <laughs> 에이, 아이고 이뻐. 가끔은 저렇게 먹고 트름도 한답니다. <laughs> 아, 우리 땅콩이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같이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땅콩이랑 꽃이랑이었습니다.